자, 그리고 이제 마스크는 실내에서 벗어도 상관없어요. 마스크도 벗으시고, 난 그래도 건강이 좀 안 좋다 이런 분들은 뭐 써도 상관없어요. 마스크를 벗으세요. 왜냐하면 웃는 모습을 카메라 제가 막 마스크 너무 답답해. 자, 마스크도 풀고, 마스크도 풀고, 어, 마스크도 풀고, 어, 마스크도 풀어주세요. 네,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람이 좀 찰동하네. 그래서 하는 대한민국은 전국 노래자랑과 좀 차별화된 내용이 좀 많이 틀려요. 심사하는 방법 틀리고 뭐 출연자 이게 많이 틀립니다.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어떻게 달라졌는지. 그래서 찾아가는 예심이라고 저희들이 삼 번 시장하고 로데오 거리 충선전에서 미리 촬영을 했거든요. 그 코너를 같이 하는 어, 원 플러스 원이라는 가수가 있는데 이 가수들은 여러분 마지막 승부를 네, 김민교 군과 김민교 가수, 그리고 요즘 뭐 인생 뭐 있나 매화, 아 요즘 뭐 미스터 트롯에서 이 노래가 매일 나와요. 이병철 씨, 두 사람이 원 플러스 원이라는.